할렐루야. 삼월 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그 평강과 지혜와 담대함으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어떤 상황에서도 견딜 수 있는 힘, 그것은 우리의 의지가 아닙니다. 삶의 지혜도 연륜도 지식도 아닙니다. 나의 힘과 능력으로 환경을 이겨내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불완전하고 언제 무너질지 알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어제 말씀에서 그렇게 밝혔습니다. 나는 배웠다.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모든 일에 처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바울은 배웠다고 했습니다. 이 자족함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넉넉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만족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족하는 사람은 감사의 마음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매맞으면서 굶주리면서 생명의 위기를 겪으면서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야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할 수 있는 비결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오늘 십삼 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바꾸어 보면요, 주님 없이는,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고 내가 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어, 일들 속에서 일체의 비결을 배운 바울의 이 고백은 자족함의 고백이기도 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할 수 있다는 감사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이 십삼 절 말씀을 현대어 성경에서 보면요, 내게 힘을 주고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도움으로 나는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어, 참 또 한번 생각하게 하는 그렇게 풀어놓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 계획, 내 명예, 내 욕심이 아니라 바울이 할 수 있다고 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복음 전파와 사명이었습니다. 십삼 절에 이 바울의 위대한 고백에서 말하는 내가, 이 내가는 내 욕심을 이루, 이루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 바울처럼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달려가는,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내 목적을 위하여 달려가면서 외칠 수 있는 그런 고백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성령의 충만함 그리고 감동, 인도하신 그 능력으로 우리들을 사용하여 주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바울의 고백은요, 내 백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만족하고 있고 감사할 수 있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십삼 절 말씀을 그래서 다시 한번 묵상해 보니까 저는 바울의 고백이 이렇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어떤 일 속에서도 기뻐할 수가 있다. 또 다시 일어설 수도 있다. 예수님께서 나를 일으켜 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오늘 여러분은 이 십삼 절 말씀을 어떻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십일 절, 십이 절 자족과 십삼 절의 고백을 이제는 함께 묶어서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어도 그 안에서, 아니 주님 안에서 자족하기를 배우고 만족함을 누리면서 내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것을 이룰 수가 있고 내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도 바울과 같이 고백할 수 있도록 자족하기 원하고 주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 이 바울과 같은 믿음의 담대함으로, 확신으로, 감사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